오늘은 광야 4일차 단신도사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캡틴 초이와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캡틴 초이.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성우로 수고해주신 최세규 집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은요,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전에 말했었죠. 아주 폭력적이고 잔인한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고자 음모를 꾸미고 살해하라는 명령을 내리죠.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셔서 요셉과 마리아로 하여금 애굽으로 피신을 가라고 말씀하시죠. 헤롯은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의 거처를 알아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결국엔 2살 아래로부터 모든 아기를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것은 마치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모세의 이야기와 비슷해요. 여러분들 모세 아시죠? 애굽의 바로왕이 이스라엘의 번성을 막기 위해서 사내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살해하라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물에서 건짐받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지 않습니까? 마치 모세의 스토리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애굽으로 피하는 이 스토리는 마태복음에는 등장하지만 우리가 배우고 있는 누가복음에는 등장하지 않는 스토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쯤에서 또다시 독자와 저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죠. 마태는 유대인입니다. 독자는 누구였나요? 독자도 유대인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누구와 연결시키느냐? 구약의 모세와 연결시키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그들의 역사, 모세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글을 읽는 순간 누가 생각이 날까요? 모세가 생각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의 독자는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유대적 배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아마도 애굽으로 피하는 스토리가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러므로 마태는요, 유대적 배경을 가지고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의 역사와 애굽으로 피하는 스토리를 연결시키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장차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헤롯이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했지만 실패합니다. 헤롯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방해하는 세력으로 등장하지만 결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헤롯이 죽은 후에 사자가 다시 나타나 아기의 목숨을 찾는 자들이 죽었다라고 소식을 전하고 마리아와 요셉은 다시 이스라엘 땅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본 여러분들 축복하고요. 한 주간 광야에 동참하느라 너무나 고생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주일날 온라인 예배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